<clears throat> 이 구조 변동 얘기는 내가 옛날에 이 책을 보고 이게 오래전, 오래전에 나온 책이라 <clears throat> 아, 살 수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나남에서 나온 책들이. 그래서 거기도 뭐 이렇게 내가 메모를 많이 해놨는데 창고에 있어서 찾다가 못 찾았어요. 그래서 내 기억으로 그냥 얘기하자면 별거 아니에요, 이거. 그 오랫동안 역사 속에서 구조 변동이 있었다는 거예요. 이게 이게 책 제목이 영, 어, 독일어로 Strukturwandel der Öffentlichkeit인데 Öffentlichkeit라는 게 무슨 뜻인지 이해하면 돼요. 이게 어, 한마디로 말하면 주지의 사실이 된다는 거야. 주지, 그 openness, 영어의 이 개방성, 그 그런 거죠. 다 알아. 사람들이 주지의 사실이야. 내가 이 시간에 강의한다는 거, 이 강의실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다 알잖아요. 그 주지의 사실, 그거예요. 그 주지. <clears throat> 공공성, 공개한다는 거야. 일반 대중, 공중, 이런 뜻이야. 세상, 이런 뜻이야. Öffentlichkeit. 그러니까 영어로 굳이 번역하자면 publicity? 뭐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고, 그 이, 이 책이 유명하니까 이제 영어로도 번역이 됐는데, 그것을 그 뭐라 그러더라? Public sphere? Public sphere라고 해서 공공의 장소, 공공의 공론장. 그래서 우리말로는 공론장이라고 어, 번역을 했는데, 아니 좋은 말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공론장에서 공론화해서 그 서로 의사소통을 함으로써, 여러 가지 의사소통 방법이 있잖아요. 의사소통함으로써 합의된 어떤 견해가 있을 수 있잖아요. 각자 자기의 처지에 맞게 그것을 해석해서 받아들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전체가 합의된 어떤 것이 있으면 그것이 바로 그 정책으로 반영되어서 그 정책이 실현되도록 하는 것, 그것이 민주주의의 핵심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론조사, 지금 막 여론조사 계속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 그거는 진리를 반영할 수가 없어요. 왜? 공론화된 적이 없거든. 그러니까 핵심 이슈는 그게 무엇인지, 그 나타난 사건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다양한 견해를 가지고 공론화 과정을 거쳐서 알 수 있도록 해놓고 나서 자기 견해를 갖는 그 여론, 그것이 바로 진리를 대변한다는 거예요. 그 놀랍죠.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? 현대사회에 와서 그 사실이, <clears throat> 그 사실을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신문이나 방송이나 미디어를 통해서 사람들이 영향을 받는다는 거야. 그러니까 미디어가 날조하거나 조작하거나 이렇게 다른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이것을 왜곡할 때, 그 사실을 왜곡할 때, 살짝 살짝 왜곡할 때 사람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, 아 그런가 보다 하고 그, 그 왜곡된 것을 자기 것으로 받아들여서 자기가 여론을 그렇게 자기가 해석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여론이 왜곡되겠지. 그게 문제라는 거야.
그러니까 이 사람이 사회학자, 사회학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분이지만 기본적으로는 철학자거든요, 이 사람이. 이 철학자가 공론장의 구조가 어떻게 변화되어 왔는지를 설명하고 있어요. 민주주의에서 공론장이야말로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이 사람이 이 책에서 설명하고 있어요. 이게 교수 자격 논문인데 박사학위 받고 교수가 되려면 독일에서는 교수 자격 논문을 따로 써야 돼요. 그것이 대개 세계적인 이 말하자면 주목을 받고 그러죠. 독일에서 교수들이 쓴 교수 자격 논문에는 특별히 그래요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런 그 대가들이 쓴 그 사상적 이 포효, 철학적 포효가 나타나는 거지. 이게 독일에서 무슨 사건이 크게 일어나서 막 이 공론화되는 과정에서 그 한스 위르, 아, 위르겐 하버마스지? 위르겐 하버마스 같은 대가가 프랑크푸르트 알게마인의 전면에다가 자기 논지를 쫙 쓰잖아요. 그걸 읽어보면 <laughs> 아, 이래야 되는구나. 그리고 다른 조무래기들은 다 깨갱하는 거죠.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그 내뱉은 그 사상, 이것이 곧 인사조직론, 아, 인사조직론 경영학이 한 분야이기 때문에 인, 경영학은 이 폭이 굉장히 넓어요. 개방적이고. 그래서 뭐 남들이 다 좋다는 건 다 갖다가 써서 돈을 벌어야 되는 학문이잖아요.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생산성과 창의성을 높여야 된단 말이에요. 돈만 그냥 단기적으로 목전의 이익에 따라서 돈만 버는 건 경영학이 아니에요. 그거는. <clears throat> 그건 투기꾼이나 하는 거지. 경영학은 기본적으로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아주 롱텀하게 백 년 이상에 가는 기업이 조금씩 조금씩 그 성장해 가도록 하는 학문이에요. 경영학이란 원래 그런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게 비전을 굉장히 주시, 중시하죠. 경영학에서. 비전이 없는 조직은 당연히 그건 투기꾼들이라 하는 그, 그거지. 어떻게 그걸 경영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반드시 비전, 목적, 방향을 설정하고 그것에 의해서 전략을 만들어내고 그 전략을 지원해주기 위해서 조직 구조를 다시 설계하고 하는 일이 이 인사조직론에서 사실은 그것이 알파와 오메가예요. 그 다음에 그 거기에 맞는 사람들을 구해서 거기다 앉히면 되는 거거든. 그러니까 이 철학자들이 그런 구조 변동을 얘기함으로써 그것을 인사조직론에서 받아가지고 어떻게 하느냐. 설계할 때 서로 연대하고 보충하도록.
대화하고 토론하도록. 이게 바로 공론장의 구조 변동이 대화하고 토론해라. 그런 얘기야. 대화하고 토론을 통해서 나온 생각이야말로 그것이 진리를 반영한다는 거야. 그래서 합의를 이끌어내는 거지. 그 합의에 참여했던 모든 사람들이 다 함께 같이 이인 삼각으로 같이 가자. 그렇게 하는 거야. 이게 바로 이재명이 말했던 대동세상을 게르만 모형은 가지고 있는 거야. 태초부터. 게르만 모형이 태어날 때부터 이 차 대전 후에. <clears throat> 근데 이 차 대전 후라고 자꾸 얘기하니까 사실 거기서 갑자기 뭐 하늘에서 떨어진 것처럼 생각하는데 사실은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그 배경은 칸트 철학에서부터 나와요. 직접적으로는 칸트 철학에서 나오고 헤겔을 거쳐서 막스 베버를 거쳐서 또 뭐 그 실존주의 철학자인 <clears throat> 칼 야스퍼스. 칼 야스퍼스는 이전에 몇 번 더 얘기했잖아요. 칼 야스퍼스는 뭐, 어, 육십 년대 이제 돌아가셨지만 <clears throat> 육십 년대 본격적으로 활동하기 시작한 하버마스는, 어, 이십 세기 후반에 정말 아주 스타 철학자가 됐죠. 독일이 낳은 위대한 철학자의 반열에 올라간 사람이잖아요. 지금 그, 그 찾아보니까 구십사 세입니다. 이십구 년에 태어났으니까 구십사 세죠. 아직 살아계시고 작년에도 <laughs> 이천이십이 년에 시민민주주의에 대해서 썼어요. 아직 그걸 내가 주문하지도 못했는데 주문해서 그걸 봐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걸려서 <clears throat> 누가 번역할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그 숙의민주주의라고도 하고 시민민주주의라고도 하는 그 책을 쓰셨더라고요. 자, 이게 그래서 이 인사조직론은 철저하게 이 철학자들의 사상에 기반하고 있다는 점, 그거를 이해하셔야 됩니다. 이게 유르겐 하버마스도 어, 우리 경영학에 공헌한 바가 크다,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